이렇게라도 뭐 먹어야지 어떡하겠어. 네가 안 나오니까 아줌마가 수저로 먹여주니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라도 먹어.
저 밟아.
응, 네가 새끼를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라도 먹자. 근데 너 왜 이렇게 감기 걸렸니? 세상에 새끼 젖 물리고 먹는 거 봐. 아고 기특해라. 근데 일 분이
사십 초인데요.
<laughs> 그 말 다 들어가네. 먹자. 아, 어떡해. 아우, 아가봐. 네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라도 먹어야지.
눈도 못 떴다.
그럼 이제 삼 일밖에 안 됐다니까. 유미야, 이렇게라도 먹어야 애기가 살아. 너도 살고. 아니, 애기를 그렇게 품에만 끼고 있으면 너는 굶어 죽을겨? 이렇게라도 먹어야지. 아줌마가 그렇다고 그렇게 수저로 먹여줘야 되는 거야? 환장하겠네. 어머, 어떡해. 신기해. 애기 봐. 발 봐.
그니까 너무 귀여워. 저 발바닥 만져보고 싶다.
이 애기들 내가 만지면, 손 타면 얘네들은 나 안 무서워할 텐데.
근데 고양이 다른 사람 냄새 배면 안 되는 거 알죠?
음.
함부로 만지면 안 되잖아.
음.
어떡해, 어떡해, 쟤네 봐, 쟤네 봐. 어떡해, 어떡해.
어머, 이뻐라. 나 이렇게, 이렇게 갓난 애기 처음 봐.
저도요. 두 마리가 똑같이 생겼어.
그러게. 어머, 신기해. 미미야, 배가 그렇게 고팠어?